샬롬, 안녕하세요. 이영숙 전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정말 배려하고, 어, 또 서로가, 음, 몰랐던 부분에 오해가, 오해의 부분이 있었다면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또 그 상대를 배려해주고 또 우리 자신을 또 돌아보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은 정말 가나안 땅에 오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모세를 공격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심지어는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정한 모세가 자기들의 지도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믿음을 알게 되었고 모세의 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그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겠지요. 그래서 모세가 죽고 이제는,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회개하는 마음으로 용서하는 마음으로, 어, 애곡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부분은 우리도 지금 이 시점, 이 현실에 정말 어려운 이 복음을 전하기 힘든 이 어려운 현실에 우리는 정말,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곡해야 됩니다. 애곡한다는 것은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용서를 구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정말 애곡하는 회개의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까? 우리는 그것도 정말 그 은혜를 구할 때는 감사하지만 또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는 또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께 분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구약을 읽어보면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지혜롭지 못하고 정말 자기의 눈앞의 것만 생각하고 문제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심을 은혜를 구했, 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늘 원망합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를 공격합니다. 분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모습의 사람들 아닐까요? 이 시대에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사람이 아닐까요? 어, 우리는 정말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애곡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아는, 그리고 진정과 신령으로 어, 진정한 그 예배자의 모습, 또 진정하게 우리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을 우리가 마음을 헤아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는 정말 기도의 자리에서 이 시대, 이 현실에 우리가 애곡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회개하는 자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받아주는 자로, 그런 자로 오늘 하루를 잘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